어, 이제 부활 시기가 거의 끝나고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어, 성령의 어, 그 중요성이 부각되는 어떤 그런 시간으로 흐르겠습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어, 당신이 이렇게 떠나 부활을 하셨는데 영원히 같이 있으면 되는데 떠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당신 대신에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영을 당신이 보내신다는 거죠. 뭐 어쨌든 아버지에게서 바라시고 당신에게서 바라시는 그 영을 보내신다는 겁니다. 그 영의 이름이 여러 가지가 종류가 있겠죠. 특성이 하나지만 오늘은 그 진리의 영이 이렇게 아버지에게서 그 나오실 텐데 그분이 오시면 증언을 한다는 거예요. 당신에 대해서 증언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울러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나와 함께 처음부터 있었으니까 나를 증언하리라는 거죠. 뭘 증언한다는 걸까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요? 어, 어, 이것을 구약 성경과의 어떤 하나의 관계를 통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그것이 최종적으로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본디 어, 예수님, 예수님의 이 많은 이야기들은 그저 그때 그냥 무조건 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다 이 구약과의 연관성 속에서 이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 영이 그리스도를 증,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하실 거라, 하실 거라는 거죠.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참 하느님이시고 참 인간이시고 어, 그리고 어, 하느님과 동일 본성을 지니시고 우리와 똑같은 분이시고 양쪽에 다리를 놓으시고 어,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어주시고 굉장히 뭔가 양쪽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양쪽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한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에 대한 중요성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구약 성경에 보면 하느님께서 특히 십계명에 보면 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상을 만들지 마라 그러잖아요. 어, 이 구약 하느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하나의 어떤 그, 어, 본질과 상징의 어떤 관계가, 관계가 있습니다. 어, 상징은 세멜이라고 하는데 다섯 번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아주 경멸적인 의미로 우상에 대해서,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말할 때 이 상징이라는 단어를 써요. 우리 기독교는 굉장히 상징적인 종교입니다만 유다교는 상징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프로테스탄트도 상징 굉장히 싫어하죠. 이슬람도 상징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림 같은 거 안 그리잖아요.
예컨대 어, 구약 성경에 의하면 어, 그 세상은 하느님의 상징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세상은 하느님이 방출된 결과라든가 분출된 결과라든가 아니면 분수같이 차고 넘쳐서 생겨난 어, 그 신플라톤주의의 이야기하고도 거리가 멀어요. 혹은 어떤 자연 철학자들이 말한 것처럼 어떤 연, 연장선 혹은 영속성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혹은 하느님의 어떤 일부가 뭐 세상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세상은 오직 하느님의 창조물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하느님의 소유일, 소유일 뿐입니다. 하느님과 본질과 어, 하느님과 어떤 본질을 이렇게 하, 뭐 나누는 그런 거와 거리가 멀어요. 어, 그래서 하느님을 예배하는 그 성전을 지었을 때 그 성전은 어땠을까요? 어, 그 성전하고 하느님과, 하느님과는 무슨 관청이 있, 연관성이 있을까요? 솔로몬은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하느님께 열왕기 상권 팔, 어, 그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찌 하느님께서 땅 위에 계시겠습니까? 저 하늘, 저 하늘 위에 하늘도 당신을 모시지 못할 터인데 제가 지은 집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나 주 저의 하느님, 당신 종의 기도와 간청을 들어주시어 오늘 당신 종이 당신 앞에서 드리는 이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리하여 당신의 눈을 뜨시고 밤낮으로 이 집을 곧 당신께서 내 이름이 거기에 머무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곳을 살피시어 당신 종이 이곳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를 드려, 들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하느님을 이렇게 담을 수, 어, 어, 담을 수 있거나 그런 것이, 그런 것하고는 거리가 먼 거예요. 성전이라 할지라도요. 그래서 하느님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물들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건들 속에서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들은 결코 사물들 속에 포착되거나 국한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시나이산에서 하느님께서 어, 당신을 드러내셨어요. 그러나 시나이산은 산을 누가 거룩하다라고 합니까? 하지 않아요. 시나이산은 성소가 아니에요. 순례 장소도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이미 구약은, 구약 성경에서는 이 세상과 하느님은 그 본질이 근본적으로 또한 완전히 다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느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은 거의 하나의 혁명과도 같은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큰 물줄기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어떤 관계를 맺을 때 우리 인간은 많은 도구를 사용합니다. 물, 물건들을. 예컨대 성전 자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 이 사물들은 예배의 도구이지 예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반면에 우리 어, 기독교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어, 가톨릭 교회의 어떤 성당 같은 거. 사실 성당은 하나의 상징으로 지어진 건축물이에요. 어, 말하자면 돌에 새겨진 설교죠. 돔은 저 하느님이 계신 천국을 뜻하고, 쭉쭉 뻗은 고딕 건물에 저, 어, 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그 꼭대기, 어, 그 저 높은 공간은요, 저 하늘을 뜻합니다. 우주를 뜻하죠. 그리고 옆에 있는 그 기둥과 넓은 사람들이 앉는 공간들, 회랑들, 이것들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의미하죠. 그리고 제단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제단이 세 계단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 세 계단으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 삼위일체를 뜻해요. 큰 대성당 같은 데는요, 일곱 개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칠성사를 뜻하죠. 그러니까 모든 어떤 교회 건축물들이, 교회는 전부 다 하나의 상징으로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그것은 어, 신앙적이지만 성경적인 것과는 약간 좀 거리가 있습니다. 어쨌든 어, 우리 기독교의 어떤 교회와는 달리 유다교회에 있어서의 그 회당은 그저 기도하는 집일 뿐이고 모이는 장소일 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이런 어떤 그 세멜, 그 상징이 그냥 상징이라는 거 말고 리얼 상징은 없을까? 레알은 없을까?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도대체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는가 이야기를 거꾸로 디비 쪼고 있는 겁니다. 디비 쪼다 말 아세요? 어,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느님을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인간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느님을 상징합니다. 특히 사람의 생명과 그 사람의 정신과 그 사람의 영혼과 그 사람의 마음은 더더욱 하느님을 가리키죠. 어쨌든 우리 인간은 그분의 형상으로 지어졌어요. 이걸 첼렘이라 그러죠. 제가 첼렘이라는 말로도 제가 한 시간 설명할 수 있습니다만, 어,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이렇게 지어진 자들입니다. 혹은 우리가 데무스라고 하는데 닮았다 라고 하는 거죠. 또 이 두 단어가 그리스 말로 번역이 되고 라틴어로 번역되면서 약간의 오해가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 인간이, 인간만이 유일하게 하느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하느님을 닮은 모습으로 지어졌어요. 이사야서 사, 그러나 이사야서 사십 장 십팔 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런 좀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아, 균형 감각을 잘 좀, 좀 이렇게 익히시기 바랍니다. 예언자가 따지죠. 도대체 하느님이 누구의 모습이라도 닮았다는 말이, 말이냐? 어떤 모습이 그, 그분을 닮을 수 있단 말이냐? 라고 꾸짖어요. 그런데 재미나는 것은 하느님께, 하느님에게 닮, 하느님께 닮은 모습이라는 말을 절대로 어, 저, 어, 어, 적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어떤 형상을, 하느님이 어떤 형상으로 닮았다라고 그 무엇에도 닮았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선언한 바로 그 말이 인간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결코 그것을 하느님의 형상을 닮을 수, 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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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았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선언한 바로 그 말로 유일하게 인간에게, 인간이 하느님의 형상과 닮은 모습을 했다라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laughs> 어, 어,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 존재론적인 근원 때문에 우리 인간의 생명은 소중하고 인간의 목숨은 참으로 귀하고 거룩합니다. 토라보다도 거룩하고요. 토라의 모든 두루마기를 모은 것보다도 더 고귀, 거룩하고 고귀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이 무슨 장점이 있어서 무슨 그 행위가 선해서가 아니라 한, 오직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는 정말 왕중의 왕이신 하느님을 닮은 자를, 자로서 그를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레알 구약 성경이 말하는 아주 심벌을 아주 싫어하는 구약 성경이 유일하게 레알 심벌을 이야기하는 유일한 이유, 그 한 가지, 한 가지입니다. 물론 이 말은, 이런 관점은 우리 인간이 죄가 없거나 사악하지 않다거나 우리 인간이 어떤 결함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혹은 그것을 모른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이 가리키는 바는 우리 인간 안에 있는 그 신성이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때문에 고귀하고 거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존재는 그 누구도 없앨 수가 없, 없, 없다는 겁니다. 이 본질은 어, 그 누구도 자기가 행하는 행위도 죄도 자기 이 존재를 없앨 수가 없고 나 자신조차도 이것을 없앨 수 없는 첼렘 닮, 닮은 형상인 거죠. 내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그래서 인간의 아, 존엄함이 영원히 새겨진, 제 말 이해가 되나요? 말이 안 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인간의 영혼도 존귀할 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은 인간의 육신도 참으로 존귀하게 봅니다. 기독교와 달리 인간의 몸도 참으로 존귀합니다. 인간의 몸도 하느님을 상징하는 도구, 그 유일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사형 언도를 받은 죄인의 몸일지라도 신명기에 따라서 존엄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 어떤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이렇게 나무에 매달렸다고 칩시다. 하느님께 저주받은 그 나무에 달린 시체는 그날 밤을 보내지 말고 그 날로 묻어야 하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한번 참조하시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 날을 넘기기 전에 그날 땅에 묻었던 겁니다. 인간이 존엄하기 때문입니다. 어, 사도 바오로의 스승이었던 가물리엘, 이 가물리엘의 또 그, 저, 어, 할아버지죠. 힐렐, 힐렐, 힐렐 학파 저 이야기했죠. 이 힐렐은 인간은 그래서 하느님의 이콘이다 그랬어요. 이콘. 어, 그래서 우리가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도 단순히 나 자신을 위한 거잖아. 내가 바로 창조주와 닮은 형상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내가 몸을 깨끗하게 씻는 것도 창조주에 대한 공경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좀 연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느님을 닮았기 때문에요. 인간을 예배할 위험성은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모든 인간, 인간이 이, 이 형상을, 이 존엄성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같이 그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 혼자서 독점할 수 없어요. 근데 언제 독점이 이루어지죠? 독재자가 나올 때.
한 놈이 나올 때, 그리고 자기가 신이 될 때, 모든 사람이 자기 앞에 꿇어 무릎 꿇고 경배하는 또라이가 나올 때, 그때는 어떻게 되죠? 모든, 모든 사람이 공유해야 될 존엄성을 자기 혼자서 딱 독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때려, 때려, 때려 부숴버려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옆으로 새면 안 되니까. 어, 이 성경이 가, 간직하고 있는 이, 이 중요한 개념은 말하자면 하느님에 대한 이 대단한 이 공경심은 곧 우리 인간에 대한, 우리 자신에 대한 존엄성으로 이어지게 되죠. 이것이 성경의 대단한 공로입니다. 그래서요, 인간에게 어떤 폭력을 행사하는 행위는 사실상 하느님에게 폭력을 행하는 것으로 간주가 돼요. 그래서 그거는 신성 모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한번 사람들이 탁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지나가는 것을 바라보십시오. 천사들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죽은 이들이, 죽은 이가 운구차에 이렇게 실려서 지나갈 때 하느님의 형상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길을 비켜줘야 되는 겁니다. 하느님의 존엄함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제가 항상 그런 제가 제가 이야기했던 거 생각나나요? 기독교 신학의 마지막 말, 아모르 파티가 될 거라고. 아모르 파티, 어, 내 운명을 사랑하라, 내 자신을 사랑하라는 그, 그 말과 똑같이요. 결국 구약 성경도 어, 상징을 거부하면서 유일한 상징을 이야기하는데 그 상징이 바로 인간을, 인간인 우리 내 자신을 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말하자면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너 자신을 하느님의 상징으로 대하라. 구약 성경 끝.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와 똑같은 육을 취하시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시고 또 우리 인간에게 어, 폭력을 당하시고 죄를 둘러써서 저주받은 자가 되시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알 수 없지만 부활하셔서 어, 이제 당신의 영을 보내신대요. 그렇다면 그 영이 뭐냐 이게요. 그래서 그 영이 처음에 말한 것처럼 그 진리의 영이 오시면 당신에 대해서 증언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도 증언할 거라는 거예요. 그럼 뭘 증언하라는 걸까요? 내가 금방 쭉 설명했습니다. 이 영을 보내주신다는 말은 이런 겁니다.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의 권위로 보증을 서주겠다. 도장을 찍어주겠다. 제가 법인 찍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영이 인간 안에, 너희들 안에, 그러니까 상징 안에 들어올 것이다. 상징 안으로. 근데 그 상징이 뭐라고요? 레알이라고요. 리얼이라고. 그래서 실제 현실이 될 거라고. 그래서 어, 이제 이제는 우리 인간이 단순히 하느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인간이 단순히 하느님의 형, 형상의 모습만이 아니라 하느님이 살고 있는 형상, 어, 이 세상 그 어떤 물질 속에도 들어갈 수 없는 하느님이 이제 속에 들어가 있는 형상. 그저 하느님을 닮은 모습일 뿐이라 하느님이신 분이 우리 안에 함께 거하는 상징. 그러니까 이제 성전이 아니라 성전, 진짜 성전, 하느님이 살고 있는 이 어디에 어느 사물에도 살지 않는, 않는 그저 사건들 속에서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던 분이 이제 실제로는 그, 어, 나 안에, 나 안에 어, 들어와 살게 있는 실제 성, 성전이 된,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아모르 파티, 너 자신을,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너를 참으로 존엄하게 대하라. 마찬가지로 너 자신을 하느님의 상징으로 대하라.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자, 가장 고귀한 자가 내 안에 오게 될 것이다. 아니, 내 안에 계신다. 어쩌면 바로 내가 하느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그 감각을 유지하라 그랬어요. 구약 성경은 우상을, 형상을 그렇게도 싫어한다고. 그러나 이 감각을 유지하는 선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와 똑같은 자녀니까, 형제니까 나를 그리스도로, 나를 그리스도, 나, 나를 하느님으로, 너를 하느님으로 어, 대하는 것, 혹은 너를, 나를 그리스도로, 혹은 너를 그리스도로 대하는 것, 이것이 어, 어떤 이러한 어떤 삶을 가능하게끔 어, 어, 그, 그 좀 그런 어떤 그 존재의 혁명을, 삶의 혁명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제가 잠시 구약을 빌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그럼 봉헌할까요? 예.